제30회 용인 시민의 날 기념 2025 대한민국 조아용 페스티벌이 지난달 27일과 28일 이틀간 미르 스타디움에서 열렸습니다. 행사에는 이틀간 4만 5천여 명의 시민과 국내외 방문객이 함께해 성황을 이뤘습니다. 미국, 튀르키예, 일본 등 해외 6개 도시와 전라도, 경상도, 충청도, 제주도 등 국내 9개 도시가 축제를 함께하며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로 도약하는 용인의 위상을 높였습니다. 또한 축제에서는 용인시 대표 캐릭터 조아용과 29종 캐릭터가 함께해 어린이와 가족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고 가수 K-윌과 김경호, 스포츠스타 우상혁, 박세리, 이동국의 무대와 팬사인회가 이어지며 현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. 특히 시민의 날 기념식에서는 28년 만에 새롭게 선보인 통합 도시 브랜드가 공개돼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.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새로운 통합도시 브랜드는 용인의 발전과 도약을 상징하며 시민의 자긍심을 담은 상징이라며 시민들께서 많이 사랑하시는 캐릭터 조아용과 함께 용인의 자긍심을 높이는 도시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시민들과 힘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.